칼을 든 노상식이 종희를 향해 달려옵니다. 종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요. 선단공포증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때 한 사람이 망설임 없이 몸을 던집니다. 여러분, 이게 십이 회 첫 장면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진짜 충격적인 반전이 시작됩니다. 노상식의 등장으로 영례와 종희는 미스코리아 대회 본선에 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종희가 떠난 이유를 알게 된 상황에서 재필과 영례는 만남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예상하는 백번의 추억 십이 회 결말은 반전의 연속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십일 회 마지막 미스코리아 전야제에 난입한 노상식. 종희와 영례는 그를 보고 얼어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져요. 노상식이 품에서 칼을 꺼내듭니다. 번쩍이는 칼날을 본 순간 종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요. 만년필 사건 이후 생긴 극심한 선단공포증 때문이에요. 몸이 굳어버린 종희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 노상식이 칼을 들고 종희를 향해 달려옵니다. 그 순간 영례가 망설임 없이 종희를 껴안으며 자신의 몸으로 종희를 감쌉니다. 여러분, 이 장면 상상이 되시나요? 칠 년 전 만년필 사건 때 종희가 망설임 없이 영례를 구해낸 것처럼 이번엔 영례가 목숨을 걸고 종희를 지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우정이에요. 바로 그때 무대 뒤에서 정현이 달려나와 노상식을 제압합니다. 정현은 노상식의 손목을 비틀어 칼을 떨어뜨리고 곧바로 달려온 보안요원들이 노상식을 경찰에 넘깁니다. 노상식은 그렇게 경찰서로 연행돼요. 정현은 황급히 두 사람에게 달려와 살핍니다. 영례야, 종희야, 괜찮은 거야? 두 사람은 서로를 껴안은 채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종희야, 많이 놀랐지? 종희는 영례를 바라보며 말해요. 영례야, 넌 언제까지 다른 사람 먼저 챙길 거니? 너도 큰일 날 뻔했잖아. 그러자 영례가 대답합니다. 종희야, 너도 그랬잖아. 칠 년 전에 너도 나 먼저 구했잖아. 여러분, 이 대사 진짜 중요해요. 칠 년 전 종희가 영례를 구하고 재필을 포기한 것도, 오늘 영례가 목숨 걸고 종희를 감싼 것도 결국 같은 마음이었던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구했던 거죠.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글썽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포옹해요. 말은 없지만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어요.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요. 미스코리아 본선 날. 전날의 여파로 두 사람 모두 잠을 설쳤지만 무대에 올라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결과 발표. 영례와 종희는 아쉽게 진선미 안에 들지 못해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바로 우정상을 받는 거예요. 시상자가 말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정을 보여준 두 분께 우정상을 드립니다. 고영례, 서종희. 무대에 오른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짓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반전 아닌가요? 두 사람 다 왕관은 못 땄지만 우정을 되찾았어요. 그게 어떤 왕관보다 소중한 거죠. 지르지 못한 채 양미숙과 만난 종희. 양미숙은 차갑게 말해요. 실망했어. 종희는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죄송해요. 그리고 전 이제 나가겠어요.
뭐, 집을 나가겠어요. 더 이상 어머니의 수양딸로 살고 싶지 않아요. 양미숙은 종희를 잡지 않습니다. 그냥 차갑게 고개만 끄덕이며 대답해요. 그래, 알았어. 종희는 짐을 싸서 작은 옥탑방으로 이사합니다. 뒤돌아보지 않아요. 이제 진짜 자기 인생을 살기로 한 거예요. 한편 영례는 재필을 만나 종희가 칠 년 전 떠난 진짜 이유를 말해요. 재필은 큰 충격을 받아요. 그게, 그게 다 나 때문이었어? 응. 재필은 지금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은 영례라고 말하지만 영례와의 만남이 이어질수록 예전 같지 않아요. 자꾸 종희 생각이 나고 둘 다 마음이 편치 않아요. 재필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병원 당직실에서 밤새 생각해요. 그리고 깨닫죠. 자신 때문에 종희와 영례가 힘들어하는 걸 더 이상 볼 수 없다고요. 며칠 후 재필은 영례를 만나 말합니다. 영례야, 미안해. 나 좀 혼자 있고 싶어. 응? 나 때문에 너랑 종희가 이렇게 됐잖아. 칠 년 전에도 지금도 더 이상은 못 보겠어. 영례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재필도 눈물을 참으며 돌아서요. 그렇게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됩니다. 미스코리아 대회 이후 며칠 뒤 종남이 종희의 옥탑방을 찾아옵니다. 종희는 경계하지만 종남의 표정이 예전과 달라요. 종현아, 나랑 얘기 좀 하자. 두 사람은 마주 앉습니다. 너 어떻게 된 거야? 거기 회장집에서는 나온 거야? 종희는 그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들을 꺼내요. 만년필 사건 이후 생긴 극심한 선단공포증, 수양딸이 되어 힘들게 살았던 일들, 그리고 결국 집을 나오게 된 것까지. 종남은 종희 이야기를 들으면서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종현아, 너도 참 힘들게 살았구나. 종희는 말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오빠가 미안했다. 나도 교도소에 있으면서 지난 날을 후회했어. 그리고 제빵 기술도 배우고 이제 진짜 열심히 살아보려고. 종희는 잠시 생각하다가 오빠 작은 빵가게 하나 마련해 줄게. 이번엔 정말로 새 출발해봐. 종남은 눈물을 흘립니다. 고맙다. 종현이야, 오빠 이번엔 진짜 잘 살게. 종희는 종남에게 오빠와 나 둘뿐이잖아. 우리 서로 의지하며 잘 지내자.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노상식은 살인미수와 협박 등의 혐의로 감옥에 갔어요. 영례는 대학에 합격합니다. 종희는 연예기획사로부터 연락이 와서 배우로서 준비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영례와 종희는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바쁜 날들을 보내느라 자주 만나지 못하지만 문득문득 서로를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응원합니다. 그렇게 오 년이 흘렀어요. 영례는 임용고시에 합격했어요. 종희는 조연배우로 활동하며 연기력을 인정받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만난 장소는 바로 영례 엄마의 가게. 영례의 임용고시 합격을 축하하는 파티가 열려요. 종희, 영식, 정현 모두 모였어요. 그리고 상철과 정분 부부와 호숙도 함께요. 어머, 정분이 언니. 상철이 조심스럽게 아내의 팔을 잡고 걸어와요. 축하해, 영례야. 우리도 좋은 소식 있어. 수진이 동생이 생겼어. 와, 정말요?
축하해요. 자리는 금방 화기애애해집니다. 영례 엄마는 맛있는 음식을 계속 내오고 다들 웃으며 이야기를 나눠요. 영식은 종희 옆에 앉아 조용히 물어요. 요즘 촬영 어때? 힘들지만 재밌어. 오빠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 무슨 소리야. 네가 잘한 거지. 종희는 영식을 보며 미소 짓습니다. 영식도 미소로 답해요. 정현은 영례 곁에서 음료를 따라주면서 말해요. 선생님 되니까 어때? 좋아. 진짜 좋아. 그리고 문이 열리며 마지막 손님이 들어옵니다. 바로 재필이에요. 늦어서 미안. 수술이 길어져서. 재필은 여전히 대학병원에서 의사로 일하고 있어요. 안정된 삶을 살고 있죠. 재필은 영례와 종희가 밝게 웃는 모습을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그때 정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모두들 주목해주세요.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모두들 놀란 눈으로 정현을 쳐다봐요. 정현은 영례 손을 잡으며 우리도 진지하게 만나고 있습니다. 영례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짓다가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종희는 그 모습을 보며 흐뭇하게 웃어요. 영식도 옆에서 조용히 미소 짓고요. 상철과 정분은 서로 기대어 앉아 행복한 표정으로 모두를 지켜봐요. 정분이 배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려요. 우리 애기도 이런 좋은 사람들 만나면 좋겠다. 세 사람의 시선이 잠시 마주쳐요. 하지만 더 이상 어색하지 않아요. 아픈 추억이지만 이제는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됐으니까요. 재필이 말해요. 영례야 축하해. 종희야, 드라마 잘 봤어. 연기 정말 좋더라. 고마워. 고마워. 세 사람은 서로를 보며 미소 짓습니다. 이제 더 이상 첫사랑의 아픔이 아니라 좋은 추억으로 남은 친구들이에요. 파티가 무르익을 무렵 누군가가 말해요. 야, 우리 예전에 백 번 버스 타던 거 기억나? 그때가 좋았지. 다들 웃으며 백 번 버스 이야기를 나눠요. 종희와 영례는 잠시 조용해져요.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며 동시에 말합니다. 그때가 제일 행복했어. 진짜야. 백 번 버스 안내양 할 때가 우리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 함께 웃고 힘들 때 서로 의지하고. 영례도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여요. 나도 그래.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가 제일 순수하고 행복했어. 아무것도 없었지만 우리에겐 서로가 있었잖아. 여러분, 이 대사가 중요해요. 미스코리아도 대학도 배우도 아닌 백 번 버스 안내양으로 함께 일하던 그 시간이 제일 행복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때의 우정이 순수하고 소중했다는 의미죠. 영식이 조용히 말해요. 그럼 또 그런 시간을 만들면 되잖아. 지금부터. 정현도 웃으며 거들어요.
맞아. 이제 시작이야. 종희와 영례는 서로를 보며 미소 짓습니다. 백건버스의 그 행복한 시간은 끝났지만 이제 새로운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진짜로 생각하는 백번의 추억 결말입니다. 우정상으로 끝나는 반전 어떠셨어요? 오 년 후 다 함께 모여 밥을 먹으며 웃는 장면 상상이 되시나요? 혹시 여러분은 어떤 결말을 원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또 다른 드라마 뇌피셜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